제이십팔 회 이 사업계획안 어, 도표도 잘 나와 있습니다. 시간 관계로 제가 빨리 하겠습니다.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들었습니다. 자, 이제 가하시면 이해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예산안 심의 우리 김호성 목사님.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부터 육십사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어, 수입 예산은 전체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들었습니다. 예, 가하시면 이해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신안건 토의. 예, 예, 황노성 목사님.
어, 임원 선거할 때마다 제가 느낀 건데요. 지금 여기 있는 임원도 그렇고 전 임원도 그렇고 그냥 공고하고 선포하고 끝이거든요. 이게 상식이 안 맞아요. 어, 그럴 것 같으면 뭐 이사회에서 할 필요가 있나 그냥 공문으로 보내고 말지요. 그래서 어, 뭐 내년에도 단일 후보 나올 것 같은데 네, 단일 후보를 공고하고 그래도 이사장님이 회원들에게 네, 가부를 묻는 추인을 받아야 된다고 말이 상식입니다. 그렇게 해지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해지 수정을 다음에 준비해 와가지고 통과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참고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뭐 있습니까? 신안건 토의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
한마디만 죄송합니다. 아이고. 그 우리가 행정총회를 올해를 행정총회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이사장 선거할 때는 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 지금 전문위원회하고 그 다음에 지역위원회 구성을 하는 게 오늘도 아마 그냥 넘어갈 것 같습니다. 시간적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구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저는 행정총회는 최소한 이박 삼 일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총회도 사박 오일을 하는데 GMS 지금 우리 오늘 전부 다 서류를 보고 통과 통과 통과했는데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지 않습니까? 앞으로 제가 이거를 몇 년 동안 이야기를 하고 많은 분들이 공감대를 형성했는데 오늘 이것도 정책위원회 좀 연구를 하셔서 행정총회는 그곳에서 이박 삼일을 하든지 뭐 어디를 어디를 좀, 좀 더 시간을 연장을 충분히 해가지고 그곳에 전문위원들도 구성하고 지역위원회도 구성하고 그것이 오신 분들이 사역을 제대로 이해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그걸 좀 연구하셔서 우리 모든 총회에 한번 더 상정해 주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제안합니다.
예, 참고하겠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기타 토의.
뭐 혹시 기타 토의 뭐 있습니까? 없으면 전문위원회 조직.
의장, 전문위원회 지역위원회는 조직이 굉장히 방대하고 또 전문위원회 부족합니다.
예.
인원도 너무 적고 또 참여도 적고 그래서 이사의 이사 임원과 두 사무총장에 맡겨서 조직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예, 동, 어떻게 할까요? 제청 들었습니다. 가하신 이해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사님들 너무 고맙고요. 오늘 사실 이사회 참석하려고 우리 진주에서까지 오셨는데 참 너무나 참 고맙습니다. 부산에서 오시고 또 광주 뭐 멀리서 오셨는데 비가 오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제가 어떻게 격려하고 싶으면 일당백 여러분 한 분이 백 명을 감당하는 훌륭한 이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정도 하고 빨리 제 폐예배를 잠깐 드리고 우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예, 또 폐회 동의해 주시죠. 네, 동의하셨습니다. 말씀 하세요. 네. 우리 찬송. 조상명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십팔 회기 GMS 정기총회를 은혜 중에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람이 작정하였사오나 주님께서 이제부터 역사하시고 선한 열매를 주렁주렁 거두게 해 주시옵소서. 보배와 같은 우리 GMS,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서 잘 지켜낼 수 있도록 끝까지 순수하게 해 주시옵소서. 지엠에스를 위해 헌신을 다하는 임원들과 이사장님들, 파송한 교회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에베소 일 장 칠 절입니다. 에베소 일 장 칠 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의 피, 십자가의 그 은혜 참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이고 눈물 나는 감사제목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는 복음의 알맹이고, 십자가의 피를 생각하면은 희생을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 구원하려고 희생했는데 우리 목회나 선교는 희생해야 됩니다. 희생 없이는 열매가 없는 것 같아요. 하늘의 밀알이 돼서 희생할 때, 지도자가 희생할 때 열매 맺는다. 십자가는 희생이다. 또 십자가 피는 사랑이죠. 우리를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직접 죽기까지 피 흘리신 사랑, evidence, 증거지요. 목회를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뭐 말 잘하는 거 좋고 또 설교 잘하는 거 좋고 뭐 다 좋은데 결국은 사랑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랑. 사랑이 제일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했고 하나님도 사랑이고 성령님도 사랑의 영이고 우리의 사역은 사랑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걸 깨닫게 됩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사님들 오늘 바쁜 가운데서도 멀리서 가까이서 지엠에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셔서 은혜 가운데 회의를 잘 마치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에서 희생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희생이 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 피 흘리기까지 사랑했는데 나도 그 사랑 실천하는 주의 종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식사하고 돌아가는 친교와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시고 지엠에스에 속한 소속된 모든 선교사들과 우리 이사님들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무총장님, 행정사무총장님 광고하겠습니다.
예, 광고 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칠 회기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십팔 회기도 오늘 내리는 비가 우리 지엠에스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비인 줄 믿고 이십팔 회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회기에도 계속해서 우리 이사님들 많이 동역해 주시고, 이제 문제는 제가 재정 살림을 책임지다 보니까 회비 문제인데, 오시는 이사님들께서는 잘 납부해 주시는데, 예, 그렇지 않은 이사님들이 많아서 제가 작년 한 해 동안도 전국을 좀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노회도 방문하고 그 이사님들도 만나고 했는데 올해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이사님들께서 계속해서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순서를 맡아주신 증경 이사장님들 비롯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회의가 마친 후에 본부 식당에서 점심 식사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우리 직원들이 매식 칠천 원 이렇게 한식 뷔페로 주문해서 먹는데 오늘 이사장님께서 특별히 우리 이사회 정기총회 맞이해서 삼천 원을 더 업그레이드해서 아주 어, 맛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많이 드시고 가시고요. 오늘 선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회의 끝나고 나가신, 나가실 때 우리 이사장님 저서 두 권씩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식사하신 후에, 어, 식당에 바로 나오시면 우리 직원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때 명찰을 반납하시고 이 화성 팔탄에 유명한 것이 수향미라고 하는 쌀입니다. 아, 사모님들께 갖다 드리면 맛있는 밥을 지어 드리실 수 있을 것인데 쌀 한 가마니씩, 어, 키로는 각자 계산하시고요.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임원, 이, 임시 임원회가 식사 후에 어, 잠깐 어, 회의실에서 있을 거니까요. 어, 신임원들 또 정임원 되신 분들 잠깐 회의실로 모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식사 후에 모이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육일 목요일 시월 임원회를 하는 그날에 임원 이취임식을 할 것입니다. 또 총회장님도 총재가 바뀌기 때문에 함께 총재와 이번에 신임원들 또 구임원들 이취임식이 시월 십육일 목요일에 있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오늘도 우리 GMS 정기총회에 각 언론사들께서 많이 오셨습니다. 어, 제가 좀 욕을 먹더라도 이렇게 하려고 지난 이십칠 회기 때부터 어, 시행하고 있는데요.
본, 어, 우리 지엠에스는 교단 선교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단 소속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수익단체가 아니라 후원기관입니다. 따라서, 어, 본 교단 소속 기자분들께서는 끝나고 저를 만나주시고 본 교단 소속 외의 기자분들께서는 이 안내문을 이미 나눠드렸습니다. 안내문대로 그렇게 저희한테 협조해 주시면 또 저희들도 함께 협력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상 광고의 말씀드렸습니다.
증경이사장 김상호 목사님 폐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복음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선교의 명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귀한 사명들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날을 당길 수 있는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지엠에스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회들에게, 지엠에스와 함께 움직여가는 모든 사랑하는 목사님들과 교회 모든 중직자들에게 선교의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는 교회들에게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 명령 따라 순종할 때에 열매가 맺혀졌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렇게 귀한 일꾼들을 세우셔서 이십팔 회기를 시작하게 합니다. 이사장님을 위시하여서 부이사장님들 그리고 모든 임원들 하나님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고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시간과 물질과 여러 가지 것들을 헌신해야 하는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교회가 더 사랑으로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직원들에게도 은혜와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역사가 저들의 삶의 자리에도 아름답게 꽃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구십육 개국의 이천오백여 명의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며 믿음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잘했다 칭찬받는 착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지엠에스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영광 위해서 멋진 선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현행대로 하시죠.
현행대로 하기로. 동의, 누가 동의 제청해 주시죠. 예, 정해. 현행대로, 예, 제청대로 가하시면 이해하시죠? 예, 그 다음에요.
제구 장 선교협정 및 협약, 협정 내용, 선교사 사무행정비, 프로 선교신학 현장 역사 정책 제삼 절 연장교육,
자, 마지막 페이지요.
선교관리규정 제삼 장 입후보 자격 제칠 절 육 번 본회 소속 선교사, 본회 소속 선교사 두 가정 이상 주 파송과 본회 소속 선교사 협력을, 협력을 가로놓고 나왔습니다. 부이사장 자격 사 번 본회 소속 선교사, 본회 소속 선교사 가로 열고 협력을 매월. 제삼 번 기타 임원 자격.
예.
정도 이사라고 합니다. 그 제가 임원할 때부터 조금 문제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말로만 나오다가 계속 매년 임원할 때마다 특히 부이사장 할 분들이 지방에서 안 계셔서 본부에서 섭외하고 또 뭐 부탁하고 그런 일들이 지금까지 수년 동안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심지어는 선거운동, 어, 아니, 서류 접수 마감 후에도 없어가지고 하실 분을 찾는 그런 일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박재신 목사님께서 말씀했던 것처럼 어, 임원하실 분들이 경쟁률이 없어졌다, 즉 지원자가 없어졌다라는 그런 뜻인데, 어, 서울 서부권이나 지방 대도시는 두 가정 이상 정도 파송한 교회가 어, 웬만한 교회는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방은 두 가정 이상 파송한 교회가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 얘기는 부이사장 그 입후보 후보 자격을 조금 완화해서 어, 지원자가 많이 있을 수 있도록 어, 정관을 개정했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그 근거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앞으로 이제 부이사장 하실 분들이 점점 없어지고, 이미 하실 분들은 이미 했고 담임 목사들이 교체되면 할 수 있는데 뭐 교체가 매일, 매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이사장 할 사람들이 없으니까 어, 부이사장 이 년 후, 두 명 이 년 하면 굳이 돈으로 계산하면 칠천육백만 원인가요? 그 다음에 어, 한 가정을 예를 들어서 십 년을 후원하면 일억 팔천만 원을 후원합니다. 그러면 수학적으로 계산하면 십 년 후원한 사람이 더 많이 경제적으로 그 후원을 했다라는 근거가 되어죠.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의견은 부이사장 한 가정을 십 년 이상 파송한 자를 추가로 삽입하는 게 지엠에스 다음번 계속해서 부이사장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정 목사님 말씀은 이제 다른 분에 해당 안 되고 부이사장만 얘기한 거죠, 지금.
네.
요거를 여기서 개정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정책위원회에다 넘겨야죠.
그게 안 되니까 그게 문제인데, 이 플러스 잠시 연구할 거를 위해서 한 가지만 덧붙여서 이야기하는데요.
예.
죄송합니다. 자꾸 말을 해서 지금 우리 지엠에스가 문제되는 게 지금 임원들이 앞으로 나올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게 사실입니다. 그게 사실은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자격 규정이 높은 것도 있지만 이사장 임기와 함께 이 년씩 돌아가던 임기를 어느 날 갑자기 바꾼 겁니다. 일 년씩으로. 실제로 매년 부이사장을 그러니까 선출을 뽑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사장님과 같이 우리가 원래 이 년씩 했었습니다. 근데 팔 년 전인가에 아, 뭐 너무 한 사람들이 오래 한다. 아니 지엠에스는 오래 해도 괜찮습니다. 오래 하셔야 되고요. 임원하실 분들이. 그래서 정책위원회에서 이번에는 그걸 못 다룬 현장에서 안 되니까 그 문제까지 포함해가지고 우리 임원들 임기를 다음 회기에는 이 년으로 바꿔야 됩니다.
예.
지금 모든 기관들은 이 년으로 해요. 근데 우리만 지금 이사장만 이 년이고 다른 임원들은 일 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박재신 목사님하고 제가 그전에도 이야기를 했던 건데 이번에 못 다룬 상황이 되어진 상황인데 좀 다루어져서, 왜냐하면 매년 새로운 임원들을 뽑고 추천을 하려면 그래도 이 년을 하는 사람은 그래도 자리를 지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좀 포함해서 연구해 주시면 좋겠다.
예, 그러면은 정 목사님하고 우리 김창훈 이사장님 의견을 어떻게 포함시켜가지고 그렇게 하도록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당장 결정할 수 없으니까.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넘깁시다, 넘깁시다.
네, 마지막입니다. 감사. 감사는 이사장이 추천하여 본회 총회에서 인준을 받는다. 가로 열고 총무 및 삭제 제백구 회 총회 결의입니다. 팔 절 부사장, 부서장 입후보 자격, 본회 선교사로 무흠 이십 년 이상 사역한 자. 이상입니다.
예, 우리 지금 규정.
총무 문제는 아까 처음에 논의해가지고 일단은 살려두기로 한 거니까 원안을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총무는. 네.
오늘 뭐 수정한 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수정한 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제청돼서 가하시면 이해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그 수가 삼분의 이가 형식이라도 해야 되니까 이게 삼분의 이가 통과돼야 되는 거니까 형식이라도 그 수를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그럼 거수라 형식이라지만 우리 저,
보수로 하죠.
예, 그 수.
예, 거수로 하겠습니다. 동의제청이 거수하셨습니다. 예, 삼분의 이가 됐습니다.
예, 예.
만장일치로 된 걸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업계획안 심의 우리 서기, 신임서기. 오늘 서기가 못 와서 황성환 목사님께서 대신 해주시겠습니다.
예, 오십구 페이지입니다.